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창군의 소식을 발빠르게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평창군정방송입니다. 주간 평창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저와 함께 평창 속으로 빠져보시죠. 미탄면에 당찬 꿈을 가진 청년 농업인이 있습니다. 귀농 2세대로 지역 농산물과 경관 농업을 통해 젊은 농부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평창에서 그려나가는 꿈의 이야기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강원도 평창군 미탄면. 이곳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는 청년이 있습니다. 아버지를 따라 귀농한 귀농인인데요. 2,000그루의 은행나무와 7만 평의 밭을 가꾸는 귀농 2세대 청년 농부 이재용 씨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이제 2002년 당시에 월드컵 당시에 이제 이것저것을 많이 돌아다니셨어요. 아무래도 그때 온 나라가 축제였잖아요. 월드컵 역사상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잘 된 적이 없으니까, 축구를 또 워낙 좋아하셨으니까. 그러다 우연치 않게 이제 미탄이라는 곳을 지나가다가 들렸는데 이제 여기 매물이 이 땅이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그 2002그루의 은행나무를 사서 2002년 월드컵을 기념을 하시려고 여기 이제 나무를 심고 한 7년 정도 시간을 보내시다가 이제 아예 2009년에 본격적으로 내려와서 귀농생활을 하셨죠.
당시 학생이었던 그는 주말마다 아버지를 도와 이곳에서 은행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마냥 노는 게 좋았던 어린 시절, 척박한 시골에 내려오는 게 싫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은행나무가 친한 친구 같다고 말하는 재용 씨.
작은 나무가 점점 그 커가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내가 계속 관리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가 이제 저도 좋아지고 약간 쉴 수 있는 공간이 되면서 학교 다니면서도 친구들 많이 데리고 와서 캠핑을 하고 그때부터 이제 비박 같은 것도 즐기고 그러면서 여기에 대한 추억이 엄청 많이 생겼죠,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그런 게 저를 미탄으로 좀 불러들인 것도 있죠.
2012년 아버지를 따라 귀농한 이재용 씨. 귀농 후 검은 콩, 흰 콩 농사를 지으며 이곳에서 수확한 은행은 일본에 수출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코로나19 사태로 수출길이 막히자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바로 은행나무 숲을 관광명소로 만들었는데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뭐 저희 업체들이 다 부도가 나고 갑자기 힘들어지다 보니까 이 열매를 판매할 곳이 없어지니까 저는 이제 또 경관농업으로 전환을 했어요. 이제 숲이 주는 이런 쉼 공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공연 같은 거를 많이 했어요. 뭐 이제 대규모 공연이 아니고 소박하게 뭐 통기타를 갖고 와서 공연도 하고, 지역에 이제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와서 뭐 아라리 공연 같은 것도 하고, 그다음에 해금 뭐 이런 것도 하고, 그다음에 책, 숲속 책방이라고 해서 캐리어, 작은 캐리어에 책을 기증을 받아서 숲에서 책을 볼 수 있는 뭐 숲속 책방도 운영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지역에 있는 아동들, 뭐 미취학 아동들이 와서 숲을 즐길 수 있는 자연 놀이터로도 활용을 하고, 숲을 보면서 좀 쉴 수 있는 공간으로 그렇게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제 뭐 열매나 잎을 활용하는 사업보다는 이 숲 자체를 개발을 해서 좀 방문객을 끌어들여서 사업을 확장할 계획이 있습니다.
또한 지역 관광 활성화와 미탄을 알리기 위한 지역 모임인 와우 미탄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미탄의 지속 가능성을 고민하는 청년들이 융합하고 연결해 새로운 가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귀농 초창기 와우 미탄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 재용 씨. 이젠 와우 미탄 모임을 통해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38이거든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생산인구 측에 들어가니까 2세를 낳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인데, 그런 생산 인구가 많이 평창으로 미탄으로 유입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진짜 건들지 않은 그대로 있죠. 약간 원시의 모습을 많이 가진 곳이 많아서 무궁무진하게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좀 젊은 부부들이 많이 올 수 있게 작게나마 제가 이제 미탄이라는 지역에 기여할 수 있는 게, 그게 저의 바람입니다.
농업과 자연주의 관광이라는 심플한 원칙을 기반으로 미탄을 알리고 있는 이재용 대표. 그의 바람대로 행복하고 살기 좋은 미탄면이 되길 기대합니다.
이번 코너는 한 주간의 평창군의 소식을 전하는 happy700뉴스입니다. 지난 28일 용평면민 한마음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용평체육공원에서 주민과 각 기관 사회단체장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족구, 윷놀이 등 다채로운 종목의 체육대회를 통해 그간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2부 행사로는 각 마을별로 노래자랑을 진행하여 주민 건강 증진과 더불어 화합을 다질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김남호 용평면장은 이번 체육대회를 준비한 용평면 체육회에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며 이번 체육대회가 주민 간의 조화와 공감대를 형성하고 사기를 진작할 수 있는 자리가 됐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29일 평창군 생활민원지원단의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생활민원지원단과 평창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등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위촉장 전수 및 선서문 낭독, 캘리그라피 퍼포먼스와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평창군 생활민원지원단인 봄봄지원단은 소외된 이웃을 찾아봄, 살펴봄이라는 뜻으로 저소득 소외계층의 생활민원 서비스 지원을 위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과 이장, 자원봉사자 등 총 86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지원단은 독거노인, 장애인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형광등 및 문고리 교체, 막힌 수도관 뚫기, 간단한 집수리 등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불편사항을 해결하는 업무를 맡게 됩니다.
봉평신협은 지난 29일 지역 아동들을 위한 다함께 어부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공립 봉평어린이집과 다함께 돌봄센터 봉평점이 공동 주최하는 행사로 봉평 용평지역 아동과 학부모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마술쇼, 그림자쇼, 벌룬쇼 등 다양한 퍼포먼스 공연과 함께 마술을 배워보는 체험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돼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평창 공공실버복지회관이 지난 29일 개관식을 갖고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평창 종부 고령자 복지주택 안에 설치된 평창 공공실버 복지회관은 군비 8억 원을 투입해 프로그램실, 다목적 강당, 북카페 등을 갖췄습니다. 6월 3일부터 정상 운영 예정이며 만 60세 이상이면 회원 등록 후 이용이 가능하고 노인 관련 여가, 문화, 건강 등 다양한 복지 프로그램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자연을 몸소 느끼기 좋은 6월의 길목, 방림면 계촌마을에서는 계촌 클래식 축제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10주년을 맞아 더욱 특별하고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정혜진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푸르른 자연과 클래식의 만남. 예술적인 풍경이 바로 지금 눈앞에 펼쳐집니다. 2024 계촌 클래식 축제가 5월 31일부터 6월 2일까지 3일간 계촌 클래식 공원에서 열렸는데요. 올해로 무려 제10회 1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곳 계촌리는 이제 특별한 예술마을로 입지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저도 달콤한 클래식 선율을 즐기러 축제 현장을 찾았는데요. 평화로운 시골 전경과 맑은 새소리가 어우러지며 입구에서부터 행복지수가 절로 올라가는 계촌 클래식 마을이었습니다.
와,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전국 각지에서 소문을 듣고 방문했습니다. 계촌 클래식 축제는 2022년 피아니스트 임윤찬이 참여하면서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졌는데요. 그 분위기가 축제 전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메인 공연인 별빛 콘서트는 축제 약 한 달 전에 무려 17,000여 명이 사전 예약을 할 정도로 전 국민의 관심이 뜨거웠는데요. 여기에 더해 방림면 건강위원회에서는 계촌 클래식 축제를 기념하며 걷기 대회를 하기도 했습니다. 계촌 클래식 축제는 대표적인 야외 클래식 축제로 2015년부터 평창군 계촌마을에서 이어져 오고 있는 예술마을 프로젝트의 일환인데요. 2009년 계촌초등학교 전교생이 참여하는 계촌 별빛 오케스트라가 창단되며 시작됐고, 현재는 계촌중학교 학생, 졸업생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술을 매개로 마을 주민, 전문 예술가들이 함께 무대를 꾸려 삶의 질을 높이고 마을의 가치도 알릴 수 있어 그 의미가 더욱 큽니다.
군이나 재단이나 한예종에서 또 축제위원회와 함께 상생하면서 축제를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자부심이 큰 축제라고 생각합니다. 계촌의 볼거리, 먹을거리 참 아름다운 시골 마을이기 때문에 많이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축제 기간 3일 중 첫날 개막식 현장에 함께했는데요. 저도 클래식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곡이 어디선가 들려오고 있어요. 누가 연주하는 거죠? 아하, 바로 면원초등학교 학생들, 또 진부중학교, 평창문화원 학생들의 오케스트라 공연입니다. 잠시 눈을 꼭 감고 감상해볼까요? 친구들은 캐리비안의 해적 OST, 하울의 움직이는 성 OST, 작은 별 등 관람객들에게 친숙한 곡들을 아주 멋지게 연주해줬습니다.
그럼 혹시 오늘 어떤 곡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왈츠요.
<laughs> 아, 진짜요?
왈츠가 기억에 남아요.
그럼 혹시 그 이유는 뭘까요?
제일 힘들어서.
그것도 있고 지금 날씨하고 제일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막상 오니까 떨렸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다음에도 한 번 더 오고 싶어요.
분위기가 밝고요. 그다음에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좋습니다.
많이 연습을 했는데 많이 떨렸고 약간 힘들었고 무겁고 또 연습을 많이 해서 기분 좀 좋았어요.
두둥, 드디어 메인 공연! 저도 목 빠지게 기다렸습니다. 먼저 별빛 오케스트라의 웅장한 연주가 클래식 마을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디즈니 주제곡을 들으며 주변 풍광을 쭉 둘러봤는데 와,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나요? 살짝 눈물이 찔끔 고였습니다.
떨리기도 하고 이제 좋기도 해요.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하니까 보람차요.
아니, 언니 오빠들이랑 동생들이랑 하니까 맞기도 하고 안 맞기도 하는데 협동을 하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별빛 오케스트라 학생들은 이름만큼이나 반짝반짝 빛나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어렸을 적의 기억은 훗날 어른이 돼서도 기억에 남기 마련인데요. 아이들이 오늘 했던 이 연주의 여운이 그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되길 바랍니다. 또 건반 위의 구도자로 불리는 피아니스트 백건우의 화려한 연주까지. 서늘한 저녁 살랑살랑 바람과 함께 듣는 모차르트의 작품은 귀호강 그 자체네요. 앞으로는 클래식 전용 감상 카페나 책방 등으로 더 다채로워질 계촌마을.
애기 교육 문제 때문에 일로 오게 됐고요.
아이들 인성교육에 있어서 정말 편안하게 믿고 보낼 수 있는 그런 교육적인 환경이 돼 있어서 네, 저희 너무너무 흡족하게 살고 있어요. 그래서.
클래식 음악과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 황홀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앞으로는 지역을 넘어서 세계적인 문화예술 축제로 쭉쭉 뻗어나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사계절 아름다운 클래식 선율이 흐르는 여기는 계촌 클래식 축제였습니다. 지금까지 평창 군정방송 정예진이었습니다.
한 해의 절반인 6월이 찾아왔습니다. 벌써부터 날이 후덥지근해지고 있는데요. 수분 섭취와 스트레칭 꼭 잊지 마시고 활기차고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